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마당 주택 음, 비닐하우스에서 요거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행인 만들어 놓은 음, 나비난 지금 찍고 있죠. 어, 뭐를 지금 그동안 이제 베란다에다가 제가 놨다가 요새 날씨가 이제 포근해져서 요거 지금 바깥에 이렇게 어, 하우스에다 이렇게 걸어 놨고요. 요거 나비난입니다. 구멍 뚫어서 제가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해서 다 했는데, 와, 물을 안 주니까 저절로 지들이 이렇게 뿌리를 바깥으로 나와서 이렇게 난마냥 멋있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것도 지금 루비인데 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뿌리가 엄청나게 밑에 많이 뻗어 있는 걸 보이실 겁니다. 이것도 물을 제가 엄청 주고 어, 데리고 나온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보시면 와, 정말 예쁘죠? 이것도 루비예요. 루비인데 이거 페트병에다가 행인처럼 만들어서 제가 행인 음, 화분 만들어서 뿌리가 얘들은 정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거 다 뿌리입니다. 와, 정말 뿌리가 길어요. 어, 이렇게 해서 요거 물을 제가 듬뿍 줬더니 도로 파래졌습니다. 얘들은 동글동글 해가지고 어, 달달 구우면은 포도송이 마냥 아주 땡글땡글 하답니다. 음. 얘도 지금 물 듬뿍 줘가지고 지금 제가 데리고 나왔는데 이렇게 와, 엄청 길어요. 굉장히 길습니다. 어, 일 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어. 어, 요것도 지금 물을 듬뿍 줬는데도 원래 많은 양의 루비가 사니까 어, 또 다시 물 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쪼글거리고 있죠. 이렇게 보라색으로 물들고요. 얘들이 그냥 놔두면 나중에 포도송이 마냥 똥똥하고 정, 정말 예쁘답니다. 와, 이렇게 해서 어, 정말 예쁘죠? 아우, 정말 예뻐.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음, 이렇게 찍고 와, 예쁜가요? 음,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걸어 놨는데 저 높이 좀 걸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다른 다육이들 지금 요거 같이 햇빛 보양 맞으면서 어, 하우스 안에서 엄청 지금 잘 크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와, 정말 예쁘죠? 어, 오늘은 햇빛이 들어왔다 나왔다 어두웠다 해가지고 음, 사진은 별로 이쁘게 나오질 않습니다. 근데 색감이 엄청 예쁘고요. 이렇게 거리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정말 어, 예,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다른 다육이들랑 이렇게 보면 정말 그림 같습니다. 예쁘죠? 어, 이것도 그렇고요. 어, 요 밑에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제가 어, 다육이를 같이 이렇게 키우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정말 예쁘죠? 어, 어, 비닐하우스에 어, 다육이 화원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니죠. 이렇게 정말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 우리 어, 다육이 루비들 잘 크고 있는 모습을 제가 지금 음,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되게 음, 좁은 베란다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어, 한두 번씩 사다가 이렇게 즐거움을 받길 바라심, 바라면 됩니다. 어, 정말 예뻐요. 음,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어, 루비하고 살고 있는 다육이 이렇게 촬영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뭐 취설송, 어, 바깥에 나오니까 이게 어마어마하게 빨갛게 지금 물이 들고 있죠. 와, 이 취설송 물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빨개요 아주. 세상에. 어, 마디바도 지금 엄청, 음, 많이 컸고요. 어, 요거는 샬롯, 요거는 화가, 화가죠. 요거 화가. 어, 이렇게. 요거는 샤이닝 펄. 어우, 이것도 엄청 컸습니다. 어, 요거는 웅동자 금이고요. 저쪽은 이제 까라솔. 어, 저건 블루 서프라이즈도 보이고요. 어, 저거는 홍포도. 홍포도도 정말 많이 컸죠. 와, 홍포도도 보시면 이렇게, 오, 정말 홍포도처럼, 음, 두 쌍이 아주 예쁘게 기르고, 저 옆에는, 음, 산타이로이스. 아, 확실히 햇빛 보양 맞으면서 크는 애들이 정말 이쁜 거 봅니다. 어, 저거 하월시아 픽타. <laughs> 와, 저거 정말 제일 아끼는 화분에다가 심어줬는데, 어, 아주 잘 자라고 있답니다. 이렇게, 음, 키우고 있는, 음, 다육이, 네, 정말 예쁘죠? 아우, 정말 예쁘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딱 해서 제가, 어, 열심히, 어, 다육이 키우면서, 어, 성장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음, 많은 여러분들 사랑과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고맙고 행복합니다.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